운산고등학교 2023년 9월 모의고사 고등학교 1학년 31번 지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 글의 주제는 통제력 부족에 기인한, 그러니까 통제력 부족에 이제 기반, 통제력 부족을 이제 기반으로 한 잘못된 선택이란 뜻입니다. 일단은 지문하기 전에 단어부터 terrified, 두려워하는 이런 뜻인데, 일단은 PP 형태의 ed로 끝났습니다. 이게 terrifying 이렇게 나오잖아. 얘는요, 그거 자체의 성격이, 그지? 두려움을 주는, 그지? 그래서 얘는 감정의 원인인 현재 분사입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 성격 자체가 두려운 게 아니라 사람은 무언가로부터 두려움을 받기 때문에 terrified, PP 형태 쓰였다는 거. 그래서 이거 체크해놔. Terrified야. 제발 헷갈리지 마세요. Terrific이라는 단어가 있어. Terrific. Terrific은요, 얘는 형용사로서 뜻이 멋진, 환상적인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얘는 wonderful, fantastic이랑 똑같은 뜻이야. You look terrific. 너 오늘 밤 되게 멋지다. You look terrific tonight. 그지? 그래서 terrified랑 terrific이랑 헷갈리면 안 돼. Stem from은 어디 어디에서 비롯되다, 기인하다, 원인이 되다. 선생님이 전치사 from 뒤에는 늘 원인이 온다고 그랬지? 그래서 얘랑 동의어. Stem from이라는 동사에 from 뒤에는 원인이 오는 거야. 얘랑 동의어. 체크해 보세요. 뭐뭐의 기인이다. 원래 원조가 돼. Originate from. 그 다음에 come from도 마찬가지야. 그 다음에 result from. A result from B는 B로부터, A는 B로부터 야기되다, 발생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from이라는 전치사 뒤에는 어떤 원인을 나타내는 단어가 제시된다는 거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세요. Stem from, stem이 원래 줄기라는 뜻이잖아요. 그지? 뿌리 큰 거. 그래서 stem from, originate from, come from, result from 동의어라는 거 체크해 놓으시고, passenger는 쓴 게 potential, 잠재적인, 그지? Distance는 먼 거리, 얘 명사야. 그런데 얘 형용사는 멀리 떨어져 있는 distant, 얘는 형용사, 멀리 떨어진 이란 뜻이고, destination, 목적지, solely, 오직 단지인데 얘랑 동의어, merely, 그 다음에 only. Logic은 논리 타당성, 명사죠. 이거의 형용사형은 뭐야? Logical. 일단은 al로 끝났으니까 형용사.
그 다음에 stable, statistic 봐봐. statistically 부사입니다. 그 다음에 ly가 빠지면 statistical 통계적인 형용사겠죠. 그 다음에 odds 얘가요. 이렇게 s가 명사로 쓰면 확률이란 뜻이야. 근데 odd 이렇게 odd만 있으면 형용사로 odd는 이상한이란 뜻이야. strange, weird랑 동의어죠. 그 다음에 crash는 사고, involve 수반하다, 포함하다. 얘랑 똑같은 게 entail입니다. entail. 체크해 놓으세요. 동의어 반드시 어휘, 어법 변경될 수 있으니까 체크해 주시고 well-being은 happiness, 뭐 행복, 복지 다야. 그 다음에 pay attention to 어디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다. 단어 체크하세요. 체크했죠. 그 다음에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pay attention to, 그 다음에 make sure는 무엇 무엇을 확실히 하다, 확인하다 라는 뜻이야. 선생님 늘 얘기하지만 동의어 이제 체크해 주시고 동영상 보기 전에 요거 해석 부분 정확하게 한글부터 아, 이 글은 대충 이런 흐름으로 글이 진행이 되겠구나. 한글부터 먼저 읽고 분석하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빈칸 추론 문제잖아요. 그죠? 단어 빈칸 추론. anxiety가 뜻이 뭡니까? 두려움입니다. 여기 다 명사야. anxiety는 두려움. Boredom, 지루함. 지루함, confidence, 자신감, satisfaction, 만족감. 그 다음에 responsibility, 책임감. 그지? 그래서 이거 다, 아, 빈칸 추론에는 대부분 우리가 이제 알잖아. 빈칸 추론에는 명사가 들어간다는 거. 왜? 명사의 역할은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뭐, 핵심 성분의 역할을 합니다. 핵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늘 단어 배울 때 명사, 파생어까지 명사, 동사, 동의어. 선생님 체크하라고 한 이유가 이거야. 그리고 낯선 단어, instill은 스며들게 하다라는 동사로서 타동사입니다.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돼. 무엇 무엇을 스며들게 하다라는 뜻이야. 단어 다 체크했죠? 그럼 본격적으로 지문 탐구 해보겠습니다. Many people are terrified to fly in airplanes. 많은 사람들은 terrified, to부정사입니다. 무엇 무엇을 하는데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나의 그래요. 엄밀히 말하면 두려움을 느낍니다. 뭐 하는데? To fly. 아, 여기서 to부정사가요. 여기 얘 앞에 선생님이 형용사로 쓰였다고 그랬잖아요. 두려움을 느낍니다. 뭐 하는데? 비행기를 타는데. 그지? 아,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형용사 수식해. 그럼 형용사 수식을 하는 건 뭐야? 부사의 역할이니까 아, 얘는 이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이구나. 이해됐죠? 형용사 수식하니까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을 느낍니다. 공포감을 느낍니다. To fly in airplanes. 비행기를 타는데 종종.
부사. 이러한 두려움은 stems from 3인칭 단수입니다. 두려움 셀 수 없어. 너 두려움 몇 개 느끼? 17개. It doesn't make any sense. 말이 안 되죠. 이 두려움은 stems from 3인칭 단수 체크해 놓으세요. 문법적인 거. 어디 어디로부터 발생합니다. 기인합니다. 발생한다는 거야. Lack of control. 어떤 통제력의 부족함으로써, 부족함에서 생겨난다라는 뜻이야. 이해됐어? 조종사들은 be in control 어디 어디에 있어. 뭐야? 통제 안에 있어. 그지? 그러니까 즉 조종사들은 통제를 할 수 있어요. 비행기에 대해서, 비행에 대해서. 조종사들은 통제를 하지만 not the passengers, 승객들은 아니다라는 뜻이야. 승객들은 통제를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통제력의 부족은 instills, 스며들게 합니다. 무엇을? 공포감을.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통제하지 못할 때, 그지? 우리는 인간은 공포를 느낀다 이거야. 많은 잠재력이 있는, 많은 잠재적인 승객들은 are 뭐뭐야. So that 구문입니다. So that 구문. 여기에 that이 생략이 된 거야. 우리 많이 했죠? 봐봐. so와 that 사이에, 그지? 어떤 형용사와 부사가 나와. 이 that은 선생님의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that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얘는 당연히 생략하는. 근데 여기 뒤에 접속사기 때문에 그럼 뒤에는 어떤 문장이 와야 돼요? 완전절이 와야 된다는 거. 그래서 so와 that 사이에 이렇게 형용사 부사가 있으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문법적인 거 체크. 그래서 많은 잠재적인 승객들은 so afraid that 너무 두려워해서 뒤에 완전절 나와야 돼. 그들을 choose 선택합니다. 무엇을? 운전을 하는 것을, 직접 운전하는 것을 선택을 한대. 그죠? Great distance 멀리 떨어진 거리를, 멀리 떨어진 거리를 운전하는 것을 선택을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get to a destination. 아, 뭐야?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니까 얘는 부사적 용법. 근데 반드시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는 get to야. 그지? 근데 get to랑 똑같은 단어 reach입니다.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근데 reach는 뒤에 전치사 안 써요. 바로 이렇게 목적 오는 거야. Reach your destination. Get to a destination. Get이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이르다라고 해석이 되면은 반드시 뒤에 전치사 to를 써야 돼. 그래서 많은 잠재적인 비행기를 타는 승객들은 너무 비행기를 타는 게 두려워서 they choose to drive. 직접 운전하는 걸 선택한대요. 먼 거리를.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뭐 대신에 instead of flying. 비행기를 타는 대신에. 그지? 하지만 their decision 그들의 결정, 어떤 결정? To drive 운전을 하는. 이번엔 to부정사가 좀 많이 나오네요. 그죠? 운전을 하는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해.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면 무슨 용법? 아, 형용사 용법이죠. 형용사적 용법. 하지만 운전을 해야 하는, 운전을 하겠다는 그들의 결심은, 그들의 결정은 is based. 어디 어디. 얘 부사야. solely 오로지. Be based on. 별표. Be based on은 무엇 무엇을 근거로 하다. 하나의 숙어입니다. 외워놔. 무엇 무엇을 근거로 합니다. 그지? 지금 선생님이 문법이 나오는 거는 이렇게 별표로 체크하고 있어요. 하지만 뭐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된 거야. 무엇을 근거로? 오로지, solely, 오로지, only, merely. 무엇을? 감정만을, 빈칸 주로 감정만을 근거로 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운전을 해야 되겠다는 그들의 결심은 감정을 오직 오로지 감정만을 근거로 하는 거야. Not logic, 논리가 아니라. 그지? 봐봐. 명사야. 명사야. 왜? 전치사죠. 전치사의 목적으로 올 수 있는 거는 명사, 명사나 동명사. 그래서 emotional 나오면 맞아 틀려? 틀립니다. 명사 쓰였다는 거. 그래서 논리는 말을 한대요. 논리는 말을 합니다. 무엇을 that. Say라는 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 그럼 여기서 that은 뭐야? 아, 목적어 절을 이끈 접속사 that. 얘랑 위에 있는 거랑 같은 거야. 그죠? 접속사 that이야. 무엇을 말해? 부사야. 통계적으로, 부사는 어디든 끼울 수 있어. 통계적으로 무엇을? The odds 확률, 죽을 확률이죠. In a car accident. 아, 자동차 사고로 죽을 확률이 are 확률들이야. 봐봐. 문법 체크. 뭡니까? 복수입니다. 그지? 확률들이지? 복수기 때문에 be동사 are 썼어. 그러니까 자동차 사고로 죽을 확률이 are around 대략, 대략이란 뜻이야. 전치사입니다. 대략 몇 퍼센트래? 밑으로 내려와. 자동차 사고로 죽을 확률은 대략 얼마야? 5천분의 1이래요. 여기서 around는 전치사야. 대략 5천분의 1. 그러면 여기서 5천분의 1은 자동차 사고로 죽을 확률이니까 얘가 주격보어. 반면 여기서 while은 비교, 대조니까 반면에 라고 해석이 되는 접속사입니다.
얘랑 동의합니다. Whereas, 그지? 반면 the odds of dying, 죽을 확률, in a plane crash, 비행기 사고로, 비행기 충돌 사고로 죽을 확률은 closer to, 어디에 가깝대요? 와, 주격보 어디에 가깝대? 1100만 분의 1이죠. 1100만 million이야. 1100만 분의 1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사고로 죽을 확률이 더 높다 이거야. 핵심 포인트는 비행기 사고보다. 그지? If you are going to take a risk, 만약에 당신이 위험을 감수한다면, 그지? 만약에 가정법이네요. 당신이 만약에 위험을 감수한다면, 부사 one that. 여기서 one은 뭡니까? 앞에 있는 위험입니다. 대명사가 나오면 우리가 이런 one 같은 걸 부정 대명사라고 하는데 대명사가 나오면은 그 앞 문장에 반드시 그 대명사를 지칭하는 일반 명사가 있어. 그래서 그거를 반드시 선생님이 체크하고 넘어가라고 했어요. 그지? 만약에 당신이 위험을 감수하기 원한다면 one, 그 위험, 어떤 위험? That could. 관계대명사네요. 여기서 that은 앞에 있는 one을 수식하는, 그지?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이해됐죠? That could possibly involve your well-being. 뭐야? 당신의 부사 행복을 수반하는, 당신의 행복을 수반하는, 그지? 어떤 위험을 당신이 감수하길 원한다면 wouldn't you want, 당신은 원하지 않을 것입니까? Wouldn't야. 잘 들어요. If죠. 가정법이야. 가정법은 확실한 거야. 말 그대로 우리가 일어날 일을 말 그대로 가정하는 거야. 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will 쓰면 틀려요. 조동사 일은 어떤 이제 확실성에 관한 조동사야. 근데 would는요, half and half, 반반입니다. 이해됐어? 그래서 요 가정법을 won't 쓰면 틀려. Wouldn't 써야 돼. 밑으로 올게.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어떤 위험을 감수하길 원해. 근데 그 위험이 당신의 행복을, 그지? 수반하는 위험이야. 그 위험을 감수하길 원한다면 wouldn't you want the odds in your favor? 무슨 말이야? 당신은 원하지 않겠는가? 무엇을, 어떤 확률을? 어떤 확률을 원하지 않겠는가? In your favor는 얘는요, 유리한이란 뜻이야. 유리한. 적어놔. 별표. 단어 체크. 당신에게 유리한, 즉 당신이 선호하는, 당신에게 유리한 어떤 확률을 선택하지 않겠냐 이거야. 그지? However가 나왔습니다. 역접. 그러나 이렇게 문장에 그러나라는 however나 but이는 but 같은 이런 접속사는 앞에 있는 문장의 이제 분위기를 확 바꾸는 거잖아. 그럼 얘는 당연히 문장 삽입 문제로 시험 문제 채점, 그지? 체크될 수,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택한대. 무엇을, 어떤 선택, 어떤 옵션을. 또 관계대명사 that절. That will cause them the least amount of anxiety. 별표.
그죠? 뭘? 뭘 불러일으키는, 뭘 야기하는, 야기하다. Them은 여기서 뭐야? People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뭘 야기하는? The 뭐야? 그 사람들에게 뭘 야기하는 걸 선택해요? 음? 최소한의 불안감. 얘가 간접 목적, 얘가 직접 목적. 아, 최소한의 불안감을 만들어내는 그 대부분의 사람들로 이제 최소한의 불안감을 갖게 하는 선택, the option, 선택을 한다 이거야. 왜? 사람들은 누구나 두려움과 불안을 피하고 싶잖아. 그래서 나에게 최소한으로 공포심과 불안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소를 선택한다 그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 글의 비유법, 사람들이 비행기 타는 게 두렵기 때문에 우리 비행기로 이제 2시간 갈 거리를 이 공포감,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은 뭐야? 자동차로 막 8시간, 10시간을 선택해. 근데 이러한 두려움에 대한 공포는 어디에 기반을 둔다는 거야? 감정에 기반을 둔다는 거야. 논리가 아니라. 그래서 명령문입니다. 또 pay attention to 뭐뭐 해라. 그지? 어디에 뭐 해라? 집중해라. 어디에? The thoughts. 어떤 생각들에 집중하래. 어떤 생각? You have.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럼 봐봐. Have라는 동사는 타동사입니다. 여기 지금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아, 목적어가 생략이 됐구나. 그러면 아, 여기 목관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됐어요. 그럼 결국에는 뭡니까? 맞아요. 관계대명사절입니다. 다시 집중해라. The thoughts, 생각들을. 어떤 생각들? You have. 당신이 지니고 있는, 당신이 하고 있는 생각들에 집중해라. 뭐에 대한 생각? About taking the risk. 그 위험을, 그 위험 요소를 감수할 그 생각들에 집중을 해라. 그리고 봐봐요. 얘 첫 번째 동사, 얘 두 번째 동사야. 잘 봐. 그치? 확실히 해라. 무엇을요? 여기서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됐습니다. 왜? Make sure이라는 동사는요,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야. 무엇 무엇을 확실히 해라. 무엇을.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문장의 목적어로 왔잖아. 그래서, 아, 목적어절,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된 거야. You are basing your decision. 이게 base A on B가 여기서 지금 동사로 쓰였는데, 어떤 뜻이냐면은, 봐봐. 얘는요, B를 A의 근거로 두다라는 뜻이야. B를 A의 근거로 삼다. 그래 쉽게 풀이할게요. 근거로 삼다, 근거로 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you are basing, 당신이 뭐야? 당신이 무엇을 근거로 하고 있는지 뭡니까?
사실을 당신 봐봐. 당신이 뭐야? 너의 결정을 A, B. 아, 사실을 너의 그 결정에 근거로 삼고 있는지, 즉 어떤 사실들을 당신의 결정에 근거로 삼고 있는지 확실히 해라 라는 뜻이야. Not just feelings 중요하죠. 감정이 아니라. 아까 뭐라고 그랬어? 아까 5번 문장에서 뭐라고 그랬어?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운전을 하기로 한 결정은 뭘 근거로 한다고 그랬어? 오로지 감정을 근거로 한다고 그랬어. 논리가 아니야. Feelings가 결국 뭐야? Emotion이랑 그죠? 동의어잖아요. 그래서 지금 봐봐. 위에 아까 4번 문장에, 5번 문장의 주제가 보세요. 마지막 9번 문장에서 다시 한번 나왔어. 주제를 다시 한번 정리하는 걸 우리는 글의 요지라고 그래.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뭐야? 어떤 위험을 감수하는 결정을 할 때 사람들이 뭘 선택한다는 거야. 어? 논리가 아니라 감정을 근거로 해서 선택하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뒤집어 말하면 당신이 당신의 행복을 위해 어떤 위험을 감수하는 결정을 할 때 감정이 아니라 논리의 근거를 두어라라는 게 이 글의 핵심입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다시 8번 문제 however 아까 선생님 얘기했지. 이렇게 위의 문장과 분위기가 이제 전환이 되면은 문장 삽입 문제로 나올 수 있고 반드시 주제 문장에서 이제 빈칸 추론 그지? Emotion, on emotion 봐봐. Based is based solely on emotion, not logic. 논리가 아니라 감정을 근거로 해서 사람들은 어떤 결정을 위험을 감수하는 결정을 한다라는 건데 마지막 문장 9번에서 다시 한번 주제문과 마찬가지로 글의 요지에서 핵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 뭐야? 마지막 문장 보세요. 확실히 해라. 당신이 당신의 결정 on fact, 사실의 근거로 해야 한다는 것을 확실히 하래. Not just feelings, 감정이 아니라. 이해됐어? 그래서 이 글은요. 선생님 봤을 때 반드시 주제, 글의 요지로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법 문제로 나올 수 있고 일단 아까 선생님이 어법 문제 뭐 so that 구문, 그지? So와 that 사이에 형용사 부사가 있으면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단데 그때의 that은 접속사 that으로서 늘 얘기하지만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여기 make sure 대해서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는데 여기 봐봐. 여기서 that이 지금 앞에 있는 선행사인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어. 아하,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 그지? 그래서 이 글에서는 관계대명사 that도 나오고 접속사 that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그다음에 빈칸 추론, anxiety, 두려움이란 뜻인데 이거랑 동의어 fear입니다. fear. 그지? fear, 두려움.
그지? 이렇게 anxiety라는 단어, 명사, 두려움이죠. 얘 형용사형은 뭐야? anxious입니다. 두려움. 이해됐어? 그래서 요거 체크해 놓으세요. 다시 한번 지문 꼼꼼히 읽어봐.